아니, 아니. 땅을 팠습니다. 철 획득. 누가 환원됐죠? 우리는 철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건물, 자동차, 기차, 비행기 철로 만든 거죠. 만약에 철이 없었으면 우리는 지금 아마 움집에서 살면서 말 타고 다녀야 될지도 몰라요. 막 서울에서 부산까지 두 달씩 걸리고. 너무나 고맙죠. 이 고마운 철, 우리는 이 철을 도대체 어떻게 얻을까요? 궁금하죠? 땅을 팠습니다. 철광석을 얻었네요. 이제 철광석을 얻었으니까 이걸로 자동차 만들고 뭐 기차 만들고 그러면 될까요? 아니죠. 이건 철광석이에요. 철이 아니라. 우리는 이 철광석에서 철을 뽑아내는 작업을 해야 되죠. 바로 그 작업을 우리는 제련이라고 합니다. 이제 사람들은 고민합니다. 이 철광석 Fe2O3에서 O를 떼어내기만 하면 순수한 철을 얻을 수 있는데 이거 어떻게 떼지? 뭐랑 반응시켜 이걸 뗄 수 있을까? 그때 코크스를 생각하죠. 그래, 이 코크스가 왠지 산소를 굉장히 잘 떼게 생겼어. 얘랑 철광석을 섞어갖고 끓여볼까? 오! 순수한 철 획득. 이렇게 순수한 철을 얻어내는 것입니다. 바로 대표적인 산화 환원 반응이죠. 고등학교 1학년 때 산화 환원 반응 배운 거 기억나세요? 자, 이것에 그대로 적용시켜보면 산화철은 산소를 잃었으니 환원, 코크스는 산소를 얻었으니 산화겠네요. 코크스는 산화되었고 산화철은 환원된 것이죠. 간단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반응입니다. 우리의 문명을, 우리 국가 문명을 닦는 데 기반이 되어준 굉장히 중요한 반응인 거죠. 산화환원 반응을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산화환원 반응을 요렇게 배웠죠. 산소를 얻으면 산화, 잃으면 환원. 아주 쉬워요. 산소를 얻으니까 산소처럼 된다, 산화라고 이해하면 아주 편하죠. 너무너무 좋아요. 그런데 산소를 포함하지 않는 반응은 그럼 산화환원 반응이 아닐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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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산화환원 반응입니다. 실제로는 산소가 관여하지 않는 화학 반응 전체에 산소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산화 환원인 반응이 훨씬 더 많아요. 훨씬 더. 그러면 산소가 관여하지 않는 산화환원 반응은 어떻게 정의하는 걸까요? 누가 산화되고 누가 환원된 것일까요? 그건 바로 전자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전자의 이동으로 산화환원을 정의하는 것이 실은 진짜 산화환원이기도 하고요.
여기 질산은 용액에 구리 금속을 넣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처음엔 투명했던 질산은 용액이 점점점 푸른색으로 바뀌어가고요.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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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색이었던 구리 금속은 점점점 은색으로 바뀌어갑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바로 은이온이 구리 금속으로부터 전자를 얻는 산화 환원 반응이 일어난 것입니다. 구리 금속으로부터 전자를 얻은 은이온은 은금속이 되어서 구리판에 덕지덕지덕지 달라붙으면서 은색을 나타낸 거죠. 구리판이 은도금이 된 것입니다. 또 전자를 잃은 구리 금속은 구리 이온이 되면서 수용액 속에 녹아 들어가면서 수용액을 푸른색으로 바꾼 거죠. 이 과정을 화학 반응식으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구리 금속은 전자를 잃어 산화되었고 은 이온은 전자를 얻어 환원된 것이죠. 우리 전자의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 하나만 더 볼까요? 황산구리 수용액에 아연판을 넣으면 아연판에 있는 아연 금속이 전자를 잃고 그 잃은 전자를 구리 이온이 받으면서 아연은 산화되고 구리 이온은 환원되는 산화 환원 반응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렇습니다. 전자를 잃으면 산화, 얻으면 환원. 간단합니다. 이것이 진짜 산화환원의 정의입니다. 그 전까지 배웠던 산소를 얻으면 산화, 산소를 잃으면 환원, 이건 굉장히 협소한 개념이었던 거죠. 그럼 왜 산소를 얻으면 산화, 잃으면 환원이라고 했던 걸까요? 전자를 얻으면 환원, 전자를 잃으면 산화. 이것과 산소와의 관계는 도대체 뭘까요? 바로 이렇습니다. 산소는 전기음성도가 굉장히 큰 금속이에요. 우주에서 두 번째로 크죠. 플로린보다 작은, 우주에서 두 번째로 전기음성도가 큰 원자예요. 원소죠. 그래서 산소는 어떤 물질과 결합을 하게 되면 전자를 굉장히 잘 끌어옵니다. 그래서 어떤 물질이 산소랑 결합을 하면 산소랑 결합을 했을 뿐인데 전자를 산소한테 뺏겨버리죠. 그래서 산소랑 결합을 하는 건 마치 전자를 잃는 것과 같습니다. 정리가 되셨죠? 산소를 얻으면 산화, 이건 곧 전자를 잃으면 산화의 다른 말이었던 겁니다. 다만 너무 어릴 때부터 전자의 개념을 배우면 어려우니까 처음엔 산소의 결합과 해리, 산소의 결합과 결합이 끊어짐으로 산화환원을 정의했던 것이죠. 아시겠죠? 자, 이제 산화환원 완전히 이해하셨죠? 너무 쉽죠? 전자를 잃으면 산화, 얻으면 환원. 이게 어렵게 뭐가 있어. 이제 그 어떤 화학 반응식을 봐도 누가 산화되었고 누가 환원되었는지 아시겠죠? 그럼요, 아실 거예요. 그럼 한번 요 화학 반응식을 볼까요?
누가 산화됐고 누가 환원됐죠? 헷갈리죠? 잘 모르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누가 산화되었고 누가 환원됐는지는 어떻게 할까요? 궁금하실 거예요. 그건 다음 영상에서. 안녕.